저희 중요도부터 체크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공탁법 총론에서는 공탁이 뭔지, 그리고 무엇을 공탁할 수가 있는지, 어디에다가 공탁할 수 있는지, 누가 누구에게 공탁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이고요. 보통은 여기에서 한 문제 내지는 두 문제 정도 출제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시험에서도 이제 공탁 당사자 쪽에서 이제 한 문제 출제된 바 있었고요. 다음 페이지 공탁 절차 부분입니다. 신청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수리가 되고 납입되고 그 다음에 납입된 공탁을 어떻게 변경하거나 정정할 수 있는지 그 절차에 대한 문제고, 여기에서도 이 장에서도 한 문제 내지는 두 문제 정도 나오실 수 있어요. 삼 장 공탁물 지급 절차입니다. 공탁물을 회수하거나 출급할 수 있는 절차를 지급 절차다라고 얘기를 하고요. 보통 여기에서 두세 문제 정도 출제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까지도 보아주시면 되겠고, 다음 페이지 보면은 여기서부터 공탁 원인에 따른 공탁 종류가 나와 있습니다. 사 장 변제공탁부터 시작이고요. 변제공탁에서는 보통 한 세 문제 정도가 나오시는 게 일반적이에요. 그리고 제육 절 보시면은 그 사 장, 예, 변제공탁 중에 육 절 형사공탁의 특례는 아직 생긴 지 얼마 안 된 법이기 때문에 매년 시험마다 지금 꼭 한 문제씩은 출제되고 있는 편이, 편입니다. 그래서 반드시 별표해 주시고 넘어가셔야 되겠고요. 다음 페이지 수용보상금 공탁에서도 보통 한 문제 정도 직접 이제 단독 문제로 출제되거나 아니면 다른 이제 조문에서 같이 나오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꼭 봐주셔야 되겠습니다. 다음 페이지 담보공탁 육 장에서도 한 문제 정도 출제되고 있고요. 보통 담보공탁에서는 재판상 담보공탁에 몰려져 있습니다. 그 뒤에는 영업보증공탁이나 납세담보공탁 출제 비율이 조금 떨어지는 편이다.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칠 장 집행공탁 부분입니다. 저희가 공탁법에서 이제 공부하실 때 가장 어려워하시고 양이 많으신 부분인데요. 저희 보통 여기서 세 문제에서 다섯 문제 정도 출제되실 수가 있습니다. 나중에 나오는 혼합공탁 부분까지도 연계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집행공탁 정말 중요한 부분이다. 그렇게 보아주시면 되겠고요. 다음 페이지 혼합공탁, 아까 집행공탁에서 조금 이어지는 부분이 되겠죠. 한 문제 정도 출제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구 장 보시면 보관공탁이랑 몰취공탁이라고 되어 있으신데 보통 이 부분은 사실 출제 비율이 좀 낮습니다. 그냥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신다. 그 정도로 보아주시면 되겠고요. 십 장 공탁물 지급 청구권의 변동입니다. 출급 청구권과 회수 청구권 각각 압류나 추심 등이 들어와서 중간에 가져갈 수가 없게 되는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, 이런 문제가 되겠고요. 보통 두 문제에서 세 문제 정도 출제가 된다. 그렇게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오 절 공탁관 사유신고 있는데요. 사유신고는 공탁관이 할 수도 있고 집행법원이 할 수도 있습니다. 뒤에 육 절까지 이어지는 부분인데 사유신고 파트에서도 한 문제 출제되는 편이니까 꼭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다음 페이지 십일 장 지급청구권의 소멸시효와 국고 귀속 부분입니다. 이 부분에서도 한 문제 정도 출제될 수 있으니 꼭 봐주시고요. 다음 페이지 십이 장 여기 공탁 관계서류의 열람 사실증명하고 십삼 장 이의신청까지 합쳐서 보통 안 나오거나 한 문제 정도 출제가 됩니다. 요번에는 이의신청 부분에서 이제 한 문제가 나왔었는데 나와도 이제 한 문제 정도니까 간략하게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중요 빈도는 지금 말씀드린 순서대로 이제 보아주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공탁법이 저희가 총 스무 문제 정도 되는데 일반적으로 공, 공탁법이 다른 법에 비해서 기출 빈도라든지 이런 난이도가 조금 평이한 경우가 좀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보통 공부를 하셨다라고 했을 때 열다섯 문제까지는 그래도 무난하게 받으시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, 제 기준일 수도 있겠지만 <laughs> 네, 열다섯 문제까지는 무난하게 받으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, 보통 합격자분들 평균 점수대 보시면은 이제 한 열일곱 문제 내외, 한 열한, 열다섯, 열여덟 문제 그 정도까지도 맞아주시는 분들이 좀 많습니다. 기-, 다른 부분에 비-, 다른 법률에 비해서 이제 기출문제 빈도가 좀 많은 편이니까 가성비 좋은 과목이니 놓치지 마시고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.